무더위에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이 바로 물놀이입니다.
그럼요. 더울 땐 시원한 물놀이장이 천국이죠.
우리 지역에는 아이들을 위한 무료 물놀이장이 있는데요. 보는 것만으로도 더위가 싹 가십니다.
YES!의왕에서 제가 찾아가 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30도를 웃도는 날씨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글거리는 햇볕에 등줄기를 타고 흐르는 땀. 정말 힘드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더위에 지친 몸과 마음을 쉬게 하는 시원한 물놀이장으로 안내합니다. 도심에서 느끼는 자연의 휴식처, 의왕 왕송호수공원에 오시면 다양한 체험과 볼거리가 가득한데요. 자연학습공원 내에는 시원한 오아시스에 온 것 같은 기분을 만끽할 수 있는 어린이 무료 물놀이장이 개장했습니다. 레일바이크 물놀이장은 아동용 미니풀장과 미끄럼풀장을 준비해 무더위에 지친 아이들이 도심 속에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도록 했는데요. 안전요원을 풀장마다 배치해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오늘 누구랑 이렇게 왔어요?
엄마랑 같이 왔어요.
이렇게 물놀이 하니까 기분이 어때요?
재밌고 신나요. 다음 주에 또 한번 와보고 싶어요.
물놀이장 옆으로는 몽골 텐트, 그늘막과 간이 샤워장, 탈의실까지 갖추고 있어서 물놀이와 더불어 휴식을 함께 즐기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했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
가까운데 이런 데가 있다 그래가지고 더워서 애들 데리고 <laughs> 같이 나왔어요. 너무 좋아요.
네. 와보시니까 어떤 것 같으세요?
수영장도 있고 애들 놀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레일바이크 물놀이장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이번에 준비한 그 물놀이장은요, 의왕시와 의왕시 축제 추진위원회가 준비한 그 왕송호수공원 여름 축제이고요. 왕송호수공원이 새롭게 단장해서 여러 가지 볼거리 즐길거리도 많으니까 나들이 오셔서 그 물놀이도 하시고 레일바이크도 타시고 시원한 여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고의 휴양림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는 의왕시 바라산 자연휴양림. 아름다운 백운호수를 품고 내려다보고 있는 산이 바라산인데요. 그리 높지 않은 바라산은 신갈나무 군락의 활엽수림과 소나무, 일본 잎갈나무 군락 등의 침엽수림으로 울창한 숲을 이루고 있고 경관이 수려해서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산인데요. 캠핑도 즐기고 피톤치드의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이곳이 여름이면 더 사랑받는 이유는 바로 무더위를 날릴 수 있는 물놀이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라산 자연휴양림 물놀이장은 어떤 곳이에요?
여기 바라산 자연휴양림은 천혜의 자연환경을 갖고 있지만 애들이 놀거리가 좀 부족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저희가 처음으로 물놀이 놀이장을 개장을 했습니다.
그럼 이용 방법은 어떻게 돼요?
이용 방법은 10시에서 12시까지, 그리고 2시에서 5시까지 이렇게 5시간 정도, 두 타임 정도 8월 22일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곳이 남았는데요. 여름만 되면 물놀이장으로 변신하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시죠. 의왕시 포일동 물빛 근린공원 내에 위치한 물방울 놀이터는 평소에는 일반 놀이터지만 무더운 여름이 오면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물놀이장으로 변신을 하는데요. 지난 2012년에 설치돼 운영되고 있는 물방울 놀이터는 포일동 주민은 물론 인근 도시 주민들에게까지 인기 만점 물놀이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도심 속의 미니 워터파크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수심이 60cm에 불과해 어린이들은 물론 유아들까지 물놀이를 즐기기에 안성맞춤이라고 합니다. 오늘 누구랑 왔어요?
저희 이제 친구들이랑 왔어요.
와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뭔가 워터파크나 그런 곳에 온 느낌이 네, 들어요.
네. 친구는 기분이 어때요?
형이랑 놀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
지금 정말 많은 아이들이 즐겁게 놀고 있는데요. 이곳이 이렇게 인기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희 그 포일동 물방울 놀이터는 도심지 근교로 접근성이 좋고요. 우선 우리 시 주민들뿐만 아니라 또 도심 인근 주민들까지 모여서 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이 물방울 놀이터 이용하는데 유의사항이 있다면요?
우선 주말에는 보시다시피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붐비다 보니까 저희가 무엇보다도 안전 요원의 역할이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가장 우선시될 게 안전입니다. 미취학 아동의 경우에는 이제 부모님과 함께 같이 동반해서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이용하는 사람이 많은 시설이다 보니까 그 쓰레기를 버리지 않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과의 지혜로운 여름나기. 방법은 바로 의왕시 물놀이장이네요. 폭염과 열대야를 피할 수 있는 최적의 휴가 장소가 바로 물놀이장이죠. 올여름 멀리 가지 않고도 많은 아이들이 도심 속 물놀이장을 찾아서 즐거운 추억을 가득 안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YES!의왕이었습니다.